건강호흡의 지침서 숨 쉴 줄 아십니까? 오디오 호흡 길잡이 17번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단전 이야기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의 본원지는 양쪽 두 개의 신장 사이에 위치한다. 동의보감에서 발췌한 글입니다. 붉은 단전 부위에 정성을 다하여 공을 들이면 단전의 어떤 기운을 느끼며 손바닥의 노궁혈과 발바닥의 용천혈로 동시에 기가 흘러들어오는 것을 느낄 수 있다. 도교의 경전인 도장에서 발췌한 글입니다. 단전이란 열이 나는 밭이란 뜻이다. 우리말로는 불두덩이라 한다. 단전은 호흡을 통해 들어온 기 에너지를 모으고 보관하기 위한 그릇이다. 만지거나 볼 수 있는 장기는 아니지만 힘의 원천이요 정과 혈이 모이는 보고이며 핵심적인 장기가 모여있는 곳이다. 단전은 생명력의 진수이자 에너지의 근원이다. 이 단전을 선수행에서는 하라라고 부르며 서구에서는 코어라고 부른다. 중국에서는 전통적으로 단전 혹은 기를 담는 그릇이라 부르고 있다. 사람의 몸에는 세 개의 단전이 있다. 머리의 이마 안쪽에 위치한 상단전, 가슴의 심장 부위에 위치한 중단전, 그리고 아랫배 안쪽에 하단전이 있다. 일반적으로 단전이라 할 때는 하단전을 가리킨다. 단전은 하나의 특정한 점이 아니라 일정한 구역이다. 사람에 따라 배꼽 위치의 높낮이가 다르기 때문에 단전의 위치를 정확하게 말하기 어렵지만 주먹만한 크기의 붉은 기운 덩어리가 아랫배 안쪽에 위치해 있다고 상상하면 맞다. 단전은 기운의 중심 자리이다. 호흡으로 들어온 기 에너지는 단전에 쌓인다. 단전에 기 에너지가 쌓이면 경락을 따라 전신에 퍼져나가면서 병에 대한 저항력과 자연 치유력이 강해져 병을 예방하거나 치유할 수 있다. 인체의 건강은 바로 단전에 어느 정도 기 에너지를 쌓느냐에 달려있다.
단전은 모든 기운의 원천이기에 인간의 모든 행동은 단전으로 이어지고 단전으로부터 나온다. 사람의 동작 하나하나가 단전으로부터 추진력을 받게 될 때 비로소 그 동작은 생동감과 조화로움을 얻는다. 예를 들어 환자가 육중한 몸을 침대에서 일으킬 때는 육체적인 힘만으로는 부족하다. 이럴 때도 단전에 집중하여 단전의 힘을 끌어내어 몸을 일으킨다고 생각하면 수월하게 일어날 수 있다. 여러분이 다른 사람 앞에서 연설을 할 때도 단전을 활용할 수 있다. 단전을 의식하고 청중을 바라보게 되면 청중에 대한 두려움도 없어지고 여러분의 자태는 한결 품위 있고 우아한 모습으로 보이게 될 것이다. 여러분의 목소리는 단전의 에너지를 품고 있어 청중에게 한결 감동적으로 전달된다. 단전은 마음의 중심 자리이다. 단전은 신체의 중심점일 뿐만 아니라 정신과 감정의 중심 자리이기도 하다. 마음을 단전에 집중하면 감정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다. 마음이 들뜨거나 흔들리지 않게 하는 뿌리와 같은 역할을 한다. 마음을 단전에 집중하면 모든 근심과 잡념이 사라진다. 그래서 날마다 생활의 뿌리를 단전에 둘 필요가 있다. 단전을 통해 생각하고, 단전을 통해 말하고, 단전을 통해 행동하면 놀라운 기적을 경험할 수 있다. 인간의 정신활동도 단전에 뿌리를 내리면 잘 조정할 수 있다. 여러 가지 정신적 활동을 단전의 실로 연결된 연이라고 상상하라. 단전이 충분히 단련되어 있으면 정신의 연을 멋지게 날릴 수 있다. 여러 개의 연을 동시에 날리기도 하고 높게 날려보내기도 하고 연이 길을 잃을 때는 다시 얼레에 감아볼 수도 있다. 단전은 오직 호흡과 집중된 마음으로만 일깨워진다. 우주의 기에너지를 몸속으로 들어오게 하는 것은 호흡이고 이러한 기에너지를 단전에 모으는 것은 집중된 마음의 힘이다. 아랫배에 마음을 집중한 채 우주의 기에너지가 내 몸에 들어와서 모인다는 상상을 하면서 호흡하면 상상한 대로 단전의 기에너지가 모인다. 단전에 모인 기에너지는 경락을 통해 전신에 골고루 흐르면서 생명력을 전달한다.
집중을 하면 할수록 단전은 더욱 충실히 단련된다. 숨을 쉴 때 폐의 공기를 더 채우려 하는 것보다 단전을 향해 최대한으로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 단전은 해부학적으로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눈으로 볼 수는 없다. 그러나 단전에 집중을 하면 기 에너지가 단전에 모이면서 점점 커지는 것을 느낄 수 있다. 숨을 마실 때 이곳에서 연꽃이 환하게 피어나고 숨을 내쉴 때는 연꽃이 닫히는 상상을 해보는 것도 좋다. 연꽃이 열리면서 우주의 기에너지가 몸속에 들어와서 단전에 모이고 연꽃이 닫히면서 우리 몸속의 나쁜 기운이 숨결과 함께 빠져나간다고 생각하는 것도 멋진 방법이다. 깊은 호흡으로 단전을 잘 단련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새로운 차원의 존재에 눈을 뜨게 될 것이다. 네, 우리가 지금까지는 호흡이라 하면 복식호흡을 말했지만 이제는 단전을 단련시키는 단전에 집중해서 의식호흡을 하는 단전호흡에 대해 관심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단전은 어디를 말할까요? 아랫배 어딘가에 있는데 배꼽 아래 두치 정도에 있다고 하는데 사실 저도 단전호흡을 집중적으로 해보질 않아서 정확한 위치가 어딘지는 잘 모르겠어요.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호흡을 해도 아랫배 어딘가에 기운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그건 단전호흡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가장 정확한 위치는 아랫배 어딘가에 주먹만한 크기의 붉은 기운 덩어리가 있다고 상상하며 호흡을 하면 기 에너지가 단전에 모이면서 따뜻하게 느껴지는 곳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직접 아려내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네요. 평소 생활에서도 단전에 집중을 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음식을 할 때도 단전에 집중하면 음식 맛이 더 좋아진다고 해요. 우리는 보통 정상에 있는 분들에게 내공이 쌓였다는 표현을 하는데요. 바로 그 말은 단전의 기운이 쌓였다는 말입니다. 예술, 창작, 정신활동도 단전에 집중을 하면 잠재력의 95%가 발현되며 좋은 결과를 낳게 되죠.
이제부터는 단전에 쌓인 기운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단전의 기운이 경락을 따라 온몸 전체로 퍼질 수 있도록 호흡을 하실 때도 항문을 조여주며 기운을 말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호흡과 기에너지 요약 내용입니다. 기는 우리 몸의 경락을 따라 온몸을 두루 순환한다. 인체의 각 기관과 조직의 구석구석 아주 미세한 부분까지 골고루 미치면서 생리활동을 촉진한다. 사람은 기를 받아 태어나고 기로서 존재한다. 사람은 기라는 진동의 집합체이며 사람마다 진동으로 만들어진 고유의 에너지 장을 지니고 있다. 호흡을 계속 수련하면 외부 세계로부터 기 에너지를 끌어올 뿐만 아니라 내부 세계의 에너지 흐름을 원활히 하여 몸과 마음 그리고 감정을 조화롭게 할 수 있다. 단전은 호흡을 통해 들어온 기 에너지를 모으고 보관하기 위한 그릇이다. 만지거나 볼 수 있는 장기는 아니지만 힘의 원천이요 정과 혈이 모이는 보고이며 핵심적인 장기가 모여있는 곳이다. 단전은 신체의 중심점일 뿐만 아니라 정신과 감정의 중심 자리이기도 하다. 마음을 단전에 집중하면 감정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다. 마음이 들뜨거나 흔들리지 않게 하는 뿌리와 같은 역할을 한다. 단전은 오직 호흡과 집중된 마음으로만 일깨워진다. 우주의 기에너지를 몸속으로 들어오게 하는 것은 호흡이고 이러한 기에너지를 단전에 모으는 것은 집중된 마음의 힘이다. 호흡의 오묘한 법칙은 과학을 넘어선 우주적 차원의 그 무엇이다. 호흡은 생명력을 발하게 하는 하늘이 내린 선물이다. 호흡을 완전히 볼 수 있기 위해서는 보이지 않는 세계를 통찰할 수 있는 안목이 필요하다. 전체를 하나로 바라볼 수 있는 혜안이 열려야 호흡을 온전히 볼 수 있다.